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민감한 사항일 수도 있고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거부감을 느끼실 수도 있는 얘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요. 많은 분들께서 제가 차량이 새로 나와, 뭐 전기차가 막 새로 나왔다 그러면은 저는 계약부터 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차량을 그걸 다 구입하려고 계약을 할까요? 그럴 돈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제가 그 차량을 다 갖고 있어서 뭐합니까? 근데 저는 지금도 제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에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다면 일단 계약부터 해라. 뭐든지. 그러니까 네가 정말 이 차량은 전기차 할아버지가 와도 나는 이거 구입 절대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차량 빼고는 그냥 전기차가 나와, 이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다 질러버리십시오. 일단 계약부터 하십시오. 뭐 이큐에스든 이트론이든 아이엑스든 아이포든 테슬라건 뭐건 간에 EV6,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세븐도 있고 아이오닉 식스도 있고 세븐도 있고 이브이 나인도 있고 이제 막 나오는 차들이 너무 많잖아요. 볼보 엑스씨 사십, 씨 사십, 이큐에이, 이큐비 진짜 미친듯이 나옵니다. 이제 전기차가 미친듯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기차를 구입하고 싶어도 그 수요는 어마무지하게 높아졌는데 공급이 안 따라가요. 뭐 단순하게 반도체부터 시작을 해보자고요. 일단 반도체가 워낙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제는 너무 잘 아시죠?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나 그래픽카드나 이런 고부가가치 산업에 들어갈 반도체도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차량에 들어갈 반도체의 생산을 할 여력이 없어요, 반도체 회사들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반도체는 계속 부족해질 겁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생각보다 오래 갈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삼 년? 더 늦으면은 사, 오 년까지도 반도체 부족 현상이 계속해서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원자재 가격 상승인데요. 지금 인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에 우리의 가정사는 안 좋아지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 문제까지 지금 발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다가 원자재 가격 플러스 우리의 가정은 별로 안 좋아지는데 돈이 많으신 분들은 원래 더 많아져, 이럴 때. 그런데 원자재 가격 상승에 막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차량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있어요. 희토류가 또 문제예요. 지금 전쟁이 났잖아요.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쟁이 났어. 그나마 호주 같은데 막 사막 같은데 희토류가 좀 있대요. 근데 지금 중국이랑 러시아 뭐 저 저 땅덩어리 좀 많은 데 있죠. 이런 곳에서 보통 희토류가 많이 나는데 얘네들이 결국은 배터리를 만드는 중요 광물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희토가 뭐냐면 희귀한 땅, 땅이에요. 땅. 희귀한 광물질이에요. 이게 지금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배터리의 가장 중요한 생산 원자재인데 이제 이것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알루미늄이라든지 철강 같은 이런 문제, 이런 것도 문제가 되죠. 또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지금 팬데믹이 지금 이제 끝나가잖아요. 근데 팬데믹 때 어떤 현상이 가장 문제였습니까? 사람들이 일을 안 해요. 생산을 해도 이것들을 어디다가 날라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본국에서 생산이 돼, 뭐 독일이든 미국이든 생산이 돼도 이거를 한국에다 날라줄 물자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뭐 선박이 부족하다거나 인적 자원이 부족하다거나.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모든 자동차 산업이든 특히나 이 전기차 산업이 해외에서 또 들어와야 되는 이런 상황에 전기차라고 하는 굉장히 이제 수요도가 높은 프로덕트가 공급자는 딸리는데 수요가 무지하게 늘어납니다. 그러면은요, 제가 봤을 때 수요가 점점 더 늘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점점 더 차량을 구입하기가 더 어려워질 겁니다. 나중에서야 아, 나 이제 전기차 좀 구입해 볼까 라고 생각했던 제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서야 저한테 막 물어봐요. 옛날에는 제가 막 전기차 달인 같은 거 나왔을 때 크게 관심도 없던 친구들이 갑자기 전화 와서 야, 너 전기차 탄지 이제 좀 오래됐지? 전기차 진짜 좋아? 막 이렇게 얘기하면 예전에는 어 전기차 좋아, 전기차 구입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새는 제가 말도 못해요. 뭐 사라고 말도 못합니다. 왠지 아세요? 지금 구입하고 지금 예약하면은요 이 년이에요. 이 년. 모델 S, 모델 X, 플래드, 리프레시 이런 애들은 언제 출고가 될지 언제 우리나라에 들어올지도 몰라요. 지금 모델 S랑 모델 X는 우리나라에서 인증 완료가 됐죠. 근데 완료가 됐는데 저도 생각보다 좀 늦게 계약을 했습니다. 모델 S 플래드 같은 경우에 이거 우리나라에 전 내년 후반쯤에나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비엠더블유 아이포랑 아이엑스 어떻습니까? 이큐에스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이포 그 저기 요새는 차량도 말이에요, 그 신발 드로우처럼 뽑기를 통해 가지고 구입할 수 있는 구입권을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와, 당첨됐다 이러면서 구입하는 거예요. 팔천오백만 원짜리 차량을요. 지금 이트론 지티, 이트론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들 얘네들 다 피 붙었어요. 이브이식스요? 지금 계약하면 십팔 개월, 이십 개월 걸린대요. 근데 이브이식스가 지금 에스케이 엔카 같은 데서 보면요, 보통 천만 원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차값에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원래 우리가 차를 구입하게 되면은, 전기차를 구입하게 되면은 전기차 플러스 전기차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싸게 구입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싸게 구입하는 이 금액 자체를 그냥 붙여버립니다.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차값에 한 이삼백만 원의 피를 또 붙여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프리미엄 붙고 플러스 보조금을 내가 내야 됐던 것도 여기다 붙여버립니다. 야, 제가요 얼마 전에 엔카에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아이포 엠 오십 이 친구의 프리미엄 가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천이백만 원이 붙어있는 거예요, 프리미엄이. 아이엑스요? 아이엑스 엑스드라이브 오십은요 프리미엄조차 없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없어요. 차가 출고 자체가 안 됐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지금 이제 다시 원론으로 넘어가자면, 일단 어떤 차량이 나오고 그 차량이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세븐 뭐 이런 차량들, 뭐 EV9, 곧 나올 EV6 지티 이런 차량들 나오기는 한다잖아요. 근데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근데 무조건 계약부터 걸어 놓으세요. 이거는 제가 막 누군가의 사주를 받아서 <laughs> 저 지금 뚜벅이 생활하고 있거든요. 우리 가족들 차량으로 모델 Y를 타고 있어요. 근데 제가 모델 S를 팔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다음 차량을 굉장히 쉽게 구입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저는 뚜벅이로 다니고 있고요. 저는 그나마 이런 제조사들, 뭐 현대기아, 제네시스, 뭐 독삼사 이런 데서 차를 가끔 받아가지고 이제 리뷰용으로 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가끔 제가 이 차를 타고 돌아다니고 있는 것 뿐인데, 제가 지금 차를 사고 싶어도 차를 살 수가 없습니다. 늦게나마 아이포를 계약했고요. 이브이식스를 계약했는데 언제 받을지 몰라요. 와, 아이오닉 파이브 있잖아요. 저 팔았잖아요. 훨씬 더 비싼 가격에 다시 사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 와버린 거예요. 참 진짜. 아, 그래서 이게 왜 제가 제일 처음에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혹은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좀 나쁘게 들릴 수도 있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냐면, 이거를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팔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 선점한 금액에 피를 붙여갖고 파는 거, 이거를 굉장히 나쁘게 보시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자본주의에서의 당연한 어떤 순리예요. 순리. 내가 그냥 줄을 먼저 서서 먼저 받아서 그 물건을 얼마에 팔 수 있는 권리를 미리 취득을 하는 거죠. 근데 솔직히 저는 어떤 차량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필수재잖아요. 가족이 있으면, 뭐 혼자면은 사실 뭐 지하철 타고 돌아다녀도 되고 버스 타고 돌아다녀도 되고, 이제는 팬데믹도 끝나갖고 엔데믹이니까 뭐 공공 차량들을 타고 다녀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족들이 있고 아이들이 있고 어디를 놀러 다녀야 되는 상황이 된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가족들에게는 차량이라는 건 필수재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나 뭐 아디다스 같은 데서 뭐 드로우 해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권리 이러면은 그냥 코웃음 픽 치고 안 사버려요. 왜냐면 필수재가 아니니까. 이미 예전에 사놓은 신발들 많으니까. 그리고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실제로 신발들을 팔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필수재가 아니니까 제가 어디서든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돈이 조금 든다고 하더라도 그걸 못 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자동차는요, 특히나 저같이 내연기관으로 이제 다시는 못 돌아가는 전기차 피카츄는요, 전기차를 무조건 구입을 해야 되는데 전기차 수요는 앞으로 계속 늘어갈 거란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는 계획을 어떻게 세웠냐면, 아, 이 차량이 나오면 이 차량을 좀 타다가 다른 차량이 나오면 이 차 팔고 이 차량으로 갈아타자, 이걸 계속 갈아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제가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냥 한 차량 구입하면 그냥 주구장창 지금 이 반도체, 원자재, 희토류 문제, 배터리 문제 이런 것들 다 해칭이 될 때까지 저는 이제 차 바꿀 생각이 거의 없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차를 구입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만큼 차를 이제는 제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차를 한번 구입을 해가지고 잘못 팔았다가는 다시는 차를 못 타게 될 수 있는 상황도 올 수 있으니까, 지금 저처럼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많은 분들에게 전기차가 나오면 일단 무조건 어, 이 차량을 구입할 수 있을 만한 여력이 돼, 그리고 굳이 생각이 없더라도 일단 계약은 무조건 해놔, 예약은 무조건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랍니다. 왜냐하면 언제 차를 받을지 몰라요. 제가 지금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배터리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된 리프레시 모델, 뭐 페이스리프트라고 하죠. 그 모델이 아마 내년쯤 나올 거래요. 그리고 EV6 지티 오백팔십 마력짜리 우리나라 최고 슈퍼카 그거 올해 안에 나온다면서요? 그거 나오자마자 무조건 예약 걸 거고요. 그리고 니로, 니로는 솔직히 제가 계약을 못했어요. 너무 그때 정신이 없어가지고 계약을 못했는데 지금 제가 <laughs> 비엠더블유 아이포 엠오십도 계약을 해놨거든요. 언제 나올지 몰라요. 저도 몰라요. 지금 모델S 플레드 계약해놓은 지 꽤 됐는데 이거 언제 나올지 몰라요. 아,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전기차 무조건 계약해놓으시고요. 만약에 계약을 해놓으셨다가 구입했어. 근데 맞지 않아. 자기한테 맞지 않고 나는 역시나 내연기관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요, 피를 받고 파세요. 그래도 되는 시장이 됐어요. 지금 현재. 현재 그러는 시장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피 붙여갖고 파는 게 굉장히 뭐 도덕적으로 안 좋은 사람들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지금 뭐 모든 것들이 다 피가 붙은 상태예요. 포르쉐, 우루스, 하다못해 이지부스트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신발 같은 것들. 지금은 내가 뭔가를 사고 싶다고 돈이 있다고 뭔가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살 수 있는 시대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게 전기차 시대로 더 확대가 돼서 더 괴로워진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전기차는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예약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꼭 먼저 계약을 해 놓으시고 나중에 구입을 하실지 말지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고민도 하지 마시고 그냥 구입하시고 난 다음에 피 받고 파세요. 근데 이거는 사실 언제까지 이런 상황이 될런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전망하는 게 한 삼 년, 이천이십오 년쯤, 이천이십육 년쯤 되면 아마 이제 이런 시장 자체가 많이 평준화되고 안정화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또 오히려 반대의 생각으로 더 심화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점점 더 배터리를 만들어내는 원자재는 한정되어 있는데 전기차를 만들어내는 제조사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전기차의 시장 자체가 확대되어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나중에는 빡세지지도 않을까? 더 구입하기 어려워지지 않을까? 지금이라도 전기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그냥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전기차에 대한 생각, 어, 제가 가끔 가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뭐 불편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꿀팁일 수도 있으니까요. 전기차의 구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소식을 듣기 위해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